원래 충이 들어오면은 개개인적으로는 안 좋은 거거든요.
네네.
근데 전체로 보면 다 운이 들어와요. 그거는 이제 뭐 달달이를 보, 봐야 알겠지만, 뭐 속삼재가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달달이를 봐야 알겠지만 대체적으로는 운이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심도태극신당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가워요.
자, 오늘은 저희가 개띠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개띠분들의 신년 운세 좀 알아보기 전에 개띠분들은 좀 어떤 성격이나 어떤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좀 많은 편인가요, 선생님?
네. 개띠는 발발이 돌아다니는 스타일.
발발이가 여기저기 막, 어,
어, <laughs> 역마살 많은 것처럼 막 여기저기 다니는 걸 좋아하는 사람. 직업적으로 보면 이 사람들은 활동력, 활동력 있는 직업을 가지면 좋고. 음.
어, 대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세요?
쉽게 말하면 사업을 해도 영업직, 직장에도 영업직 같은 그런 거.
아, 아,
발발이 같이 막 다니는. 응?
막 이 지역 저 지역도 다 다니고
응, 그런 직업적으로는 그런 게 좋죠.
그런 게 좀 잘 맞는 편인 건가요?
예, 잘 맞는 편이죠.
아,
어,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아, 네.
전체적으로 보면 뭐 개 성향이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음, 또 다른 성격도 좀 있나요, 선생님? 개띠분들?
있죠. 다른 성향도.
어떤 거 좀 있어요?
개도 어떻게 보면 좀 엄용한 거 있어요.
그러면은 이분들은 살아오면서 인생이 좀 어떻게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아요?
말 그대로 상팔자가 개팔자라는 말이 있죠. 개띠분들이 우리 옛날에 어르신들은 아이고 개띠가 상팔자가 개팔자다 하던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고난합니다.
음,
어, 힘든 분들도 많다.
음,
상당히 힘든 분들이 많아요. 개띠분들이.
아, 그래요.
예, 애견 이런 강아지를 키우면 아유 저 팔자가 상팔자다. 절대 그렇진 않습니다. 반대예요. 반대.
음, 아,
고난이 많죠. 어, 고단하고 부모 보고 없고 마누라 보고 없고. 근데 이제 그거는 극소수 이야기예요. 이렇게 나오는 거는 다 전체적으로 다 이야기를 하는 게 대체적으로 부모 보고 없고 형제 보고 없고
네. 좀 살아오면서 많이 그래도 힘들었겠네요. 뭔가 도움도 많이 못 받고.
많이 힘들죠. 결혼해서도 실패하는 사람들도 많고. 음.
아, 했다가도 좀 헤어지는 경우도.
예, 그런 경우가 거의 한 대다수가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뭐 거기에서 우리나라 인구에 비하면 뭐 영 점 오 퍼센트도 안 되겠지만.
아, 네네.
음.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들의 사람들과의 관계는 좀 어때요, 선생님?
사람들 관계는 원만하고 괜찮죠. 어, 나쁘진 않죠.
아, 그래요? 그 성격은 좀 좋나 보네요, 선생님.
성격이, 예, 그렇게 나쁜 거는 아니에요. 성격들이 개띠가 보면 용맹한 사람들도 있는가 하면 내성적인 사람도 있겠지만 좀 용맹성이 좀 있죠, 개띠가. 어, 그래서 사랑 인간관계는 괜찮아요.
음, 아, 그래요?
음, 모나진 않지. 막 엄흉하게 뭐 감추고 막 이런 거는 <laughs> 별로.
음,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개띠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전에 이천이십사 년은 좀 어떤 식으로 좀 아,
힘들었죠. 건강을 잃은 사람도 많고, 내 주변에서도 개띠분들이 작년에 암 걸려서 수술하신 분들도 많고 좀 건강적으로 많이 힘들었죠. 음, 많이 힘들었어요.
음,
돈 쪽으로도 힘들었겠죠. 건강을 잃으면 돈을 잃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뭐 사업적으로도 많이 부진했고, 어, 뭐 장사하는 사람 상업적으로도 잘 되다가도 그냥 안 되는 경우도 많았고 힘이 들었죠.
음, 음.
작년에 좀 잘 됐어야 되는데 그 복을 올해 이제 받으시나 봐요.
좀 지금까지 좀 힘들었던 게 이제 슬슬 좀 좋아지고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많이 좋아지죠.
아,
개띠분들은 올해 상반기부터 시작해서 많이 좋아지죠.
네네.
예.
그럼 어떤 식으로 한 해가 흘러갈까요?
운들이, 운들도 많이 좋아져요. 장사가 안 된다고 하시던 분들은 활기를 찾을 것이고, 직장에서도 쉽게 말하면 승진이 안 되던 사람도 승진이 될 것이고.
음,
근데 이상하게 뱀해에 개띠분들이 충이 들었거든요.
음, 네네.
근데 이상하게 개띠분들은 운이 들어와요.
아, 그래요?
예, 원래 충이 들어오면은 개개인적으로는 안 좋은 거거든요.
네네.
근데 전체로 보면 다 운이 들어와요. 그거는 이제 뭐 달달이를 보, 봐야 알겠지만, 뭐 속삼재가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달달이를 봐야 알겠지만 대체적으로는 운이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뭐 쉽게 말하면 팔십 대 경술생 건강도 나빴던 건강도 되찾을 정도로 그 정도로 많이 좋아지시고, 무술생도 좋고 경술생은 정말 좋고, 뭐 하여튼 다 좋아요.
어, 네네.
임술생도 정말 좋고, 예, 갑술생도 좋고,
다행이네요. 어, 그럼 좀 어, 네.
하여튼 다 좋아요.
그럼 좀 어떤 운기가 좀 가장 좋아요, 선생님? 봤을 때?
내가 볼 때는 이 사람들은 금전적인 것도 괜찮고 긴 협력도 많고 나갔던 돈도 들어오고 문서운도 있고,
어, 이것저것 다 있나 보네요.
예, 하여튼 내가 본 사주 중에서는 개띠가 제일 나은 것 같네.
아, 진짜요?
예.
저희 아버지도 이제 개띠고 주변 사람들도 얘기 들어보면 개띠가 좀 많이 힘들었다 하시더라고요.
많이 힘들었죠.
지금까지.
많이 힘들었는데 건강도 잃고 돈도 잃고 입을 수도 있었고 많았는데 그게 이제 회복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다행이네요. 그래서 개띠분들 자체도 이제 좋다고 하시니까 좀 많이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근데 어떤 운기가 좋은지는 이게 개인마다 많이 다를 수도 있죠.
다 틀려요. 이거 전체로 봤을 때 뭐 개인도 있고 다 있다고 하는데 개개인 따라 다 틀려요. 개띠분들 전체를 보면 다 좋아요. 좋은데 개개인은 다 틀려요. 저번에 한번 전화 오신 분이 계세요. 나한테. 아니 선생님 올해 운이 들어온다 했는데 저는 왜 이렇게 힘이 들어요? 그 사주를 봐야 하는데요. 전체 운으로 그렇다고요.
<laughs>
이렇게 말씀해 드린 적도 있는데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도 대체적으로 다 좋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건강을 꼭 지키세요.
<laughs> 다행입니다. 아, 그러면은 개띠분들은 좀 좋은 운기가 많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럼 좀 반대로 좀 조심해야 될 거는 건강 말고는 좀 딱히 없을까요?
네. 건강 말고는 크게 뭐 돈 잃을 사람도 있고 이별수도 들기는 했는데 그거는 크게 크게 걱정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개띠분들은 올해 또 좋다 하시니까 좀 열심히 한 해 좀 달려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개띠분들에게 그래도 마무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시고 건강 잃으신 분들은 건강을 회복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돈이 있으신 분들 나갔던 돈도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으니 조금만 더 힘내시고, 이제 정월달이니 조금만 더 힘내시면 삼, 사월부터는 활기를 찾으실 것 같습니다. 모든 개띠분들 항상 화이팅!
알겠습니다. 네. 어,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선생님. 저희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주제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